공공육삼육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지에스건설입니다. 지에스건설, 은, 는 동사와 연결회사는 건축주택부문, 신사업부문, 플랜트부문, 인프라부문, 이코사업부문 총 다섯 개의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음. 동사는 사무용 빌딩, 생산시설, 주거시설, 정유, 석유화학 및 환경 등에 사용되는 설비 등을 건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연결대상 종속회사에 포함된 회사들이 영위하는 사업으로는 건설업, 부가통신업, 건설용역업, 서비스업, 임대업 등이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육십구 년 십이월에 설립되어 인프라, 건축, 주택 신축 판매, 플랜트, 전력 및 해외 종합건설업 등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음. 대시 주택 부문에서 자이 브랜드를 바탕으로 업계 내 경쟁력 확보하고 있으며 평택, 안산, 광교, 김포 등으로 주택사업 확대하며 주택 부문에서 일 위 기록 대시 지에스 계열에 속해 있으며 자이에스텍, 주, 자이에스엔디, 주, 주, 지씨에스, 자이에너지 운영, 주, 와 다수의 해외 법인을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플랜트 및 에코사업 부문의 역성장에도 주택 부문의 매출인식 확대 및 자이씨엔에이의 연결 편입, 신사업 및 인프라 부문의 성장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신장 대시 인건비 감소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구조 저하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외화 관련 영업외 수지 개선 등으로 순이익률은 상승 대시 주택 부문의 풍부한 수주잔고를 기반으로 주택 부문의 매출인식 확대가 기대되며 주택 부문의 공정률 상승 등으로 매출 성장 및 영업수익성 개선 가능할 듯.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기준 장마감 지에스건설의 시가총액은 이조 사백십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지에스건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백삼십구 위입니다. 지에스건설의 상장 주식수는 팔천오백오십팔만 천사백구십 주입니다. 지에스건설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지에스건설의 피이알은 사 점 공팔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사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육 점 팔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팔 점 이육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사천칠백구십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오만 사천사백팔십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칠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오천팔백사십칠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오천칠백육십칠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사일 배, 오만 팔천칠백사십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엔 슬래시 에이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칠오이며 목표 주가는 이만 구천구백삼십팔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칠 번지 육백칠십삼억 원, 칠천오백사억 원, 육천사백육십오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사 번지 사백칠십오억 원, 삼천이백구십칠억 원, 사천이백팔십팔억 원입니다. 지에스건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백십일 번지 육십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십팔 점 이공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구십오 점 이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사 점 구이 더하기 영 점 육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십칠 점 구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오 점 공팔 더하기 영 점 칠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에스건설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만 이천팔백 원보다 천오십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만 삼천백삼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지에스건설의 종가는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지에스건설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에스건설의 종가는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지에스건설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육 퍼센트이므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금일 지에스건설은 는 거래량 백사만 이천오백오십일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이만 사천오백팔십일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십삼만 사천구백칠십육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십이만 육천팔백이십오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구만 삼천구백오 주, 삼성에서 팔만 칠천백사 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칠만 팔천육백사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십삼만 마흔여섯 주, 모건스탠리에서 십일만 칠천이백팔십일 주, 유안타증권에서 팔만 삼천육백칠십육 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팔만 오백이 주, 삼성에서 팔만 이백십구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이만 천이백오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십삼만 칠천팔백삼십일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지에스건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